뽀무님, 오늘은 주가 특성에 대해서 알려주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종목마다 움직이는 스타일이 다 다르다고 하는데 그게 무슨 말이에요?
거래해보신 분들은 많이 경험하셨을 텐데 뭐 예를 들어 볼게요. 삼성전자가 뭐 5% 올랐다.
음, 그쵸?
보통 많이 오른 거죠. 뭐 왜냐하면 이 종목은 많이 올라봐야 하루에 1, 2% 올라가는 종목이고 내려도 1, 2% 내리는 종목이고, 그리고 뭐 반대로 뭐 지금 제가 여기 다날이라는 종목 띄워보면 이런 종목은 뭐 올랐다 하면 30% 올라가고, 근데 내려가는 폭도 뭐 보시면 뭐 10% 이상 빠지고 이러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떤 종목은 상승폭이 되게 느리고 천천히 올라가는 특성도 있고 하락폭도 느린 종목이 있고, 어떤 종목은 한 번 빠질 때 막 20%, 30%씩 빼는 종목이 있거든요.
음,
종목을 거래할 때 그 특성을 어느 정도 고려를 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이걸 속된 말로 흔히 이제 뭐 끼라고 표현하기도 하거든요.
끼.
네, 그러니까 이제 속된 말로 왜 그렇게 표현을 하냐면 이제 흔히 뭐 아, 이 종목은 뭐 끼가 좋아 이런 말은 뭐 이제 올라갈 때 탄력이 되게 좋다는 말이기도 해요.
저번에도 얘기했잖아요. 종목의 끼. 음,
갈 때 잘 가고, 대신 이제 그런 종목들은 조정도 한번 오면 세게 오거든요.
네. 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전략을 만약에 세울 때 이런 것들을 고려해 볼 수 있죠. 이 종목은 만약에 내려간다고 가정을 하면 적어도 보통 과거를 봤을 때 한 10% 정도는 내렸더라.
음,
그러면 앞으로 계획을 세울 때도 이 종목은 한번 만약에 내리면 10%씩 내리는 종목이니까 그거를 감안해서 비중이나 전략을 세워야겠죠. 삼성전자 같은 되게 무거운 종목이다. 삼성전자는 뭐 조정폭 한번 본다고 하면 보통 이제 10% 정도가 많이 내리는 정도잖아요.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이런 특성을 보는 거예요. 어떤 종목은 하루 만에 10%를 빼는 종목이 있고, 예를 들어 삼성 같은 경우에는 10% 내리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특성들을 고려를 해서 전략을 세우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지금 삼성전자를 거래를 한다고 하면 적어도 아, 이 종목은 과거의 특성을 봤을 때 한 10% 정도 내리는 특성이 있구나.
음,
만약에 추세 하락이 내려간다면 역이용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10% 하락 구간에 난 오히려 보겠다. 그러니까 이 종목은 보통 특별한 일이 없다면 통상적으로 뭐 고점 대비 밀리면 뭐 한 10% 정도 밀리는 경향이 있는데, 그러면 이제 그런 구간부터 보고, 만약에 과거의 특성을 넘어가는 다른 변동성이 있다.
음,
원래 평상시에 내리면 한 10% 정도 내리는 종목인데 만약에 15% 내렸다.
네. 음,
그러면 이제 조금 이제 다른 시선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아, 이거 좀 뭐가 문제가 생겼나?
음, 음,
그러니까 아니면 뭐 좀 다른 포인트가 있나?
음,
그래서 기준을 잡기가 좋아요. 5% 오른 게 많이 오른 거야? 적게 오른 거야? 고점 대비 10% 빠졌는데 이거 많이 빠진 건가?
음,
덜 빠진 건가? 그러면 과거가 항상 옳다는 건 아니지만 이제 과거를 참고해 보면 도움이 된다.
음,
고점 대비 그런 퍼센트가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네.
종목마다 다르다.
네.
거래 전략으로 활용을 하면 좋은데, 그게 이제 왜 거래 전략이 될 수 있는지를 좀 제가 간단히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어,
뭐 카카오라는 종목을 제가 띄워볼게요. 만약에 카카오라는 종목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대형주잖아요.
네.
만약에 여기 최고점에서 산 사람이 만약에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만약에 이 시장에 거래대금도 많고 여기서 샀다. 그러면 여기서 산 사람은 뭐 장기 투자자도 있겠지만 단기 투자자도 많거든요.
음,
대부분 단기 투자자들은 변동이 클 때 매수를 하니까. 그러면 지금 단기 투자자들은 여기에서 샀다고 가정을 하면 지금 고점 대비 마이너스 16%, 거의 마이너스 10% 이상 손실이잖아요.
음. 네.
그러면 이제 이런 것들을 한번 고려해 볼 수 있어요. 단기 투자자들이 언제 손절할까? 심리적으로 못 버티는 퍼센테이지가 있을 거예요.
아, 네.
어떤 사람은 고점 대비 5%만 빠져도 아, 나는 못 버텨, 매도.
음, 음.
어떤 사람은 나는 아, 이 종목은 10%까지 버텨. 그러니까 종목마다 투자하는 사람이 달라요. 기관 외국인 기준에서 고점 대비 하락 퍼센트가 그 기준이 있을 거고, 개인 투자자 기준에서도 그 고점 대비 하락 퍼센트가 좀 감당하기 어려운 기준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 특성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역이용하면 오히려 이제 더 이상 매도할 구간이 없다. 그래서 과거에 비슷한 구간들을 참고를 해보면 이 종목을 거래하는 사람들의 심리 상태, 뭐 예를 들어서 여기 대세상승기 이런 구간들 있잖아요. 결국에는 이게 우상향했지만 이 중간중간 하락폭들을 보면 이 구간들이 폭이 크거든요. 20%.
어,
여기도 보면 16%, 여기도 보면 20%, 여기도 보면 10, 20%. 그러면 이제 과거에 카카오가 잘 나갔을 때를 돌이켜보면 아, 이 종목은 우상향을 했지만 중간중간 고점 대비 한 20% 정도는 빠지는 구간이 있었구나. 그러면 심리적으로 이 고점에 산 사람들이 여기에서 이 구간을 다 버티는 경우가 사실 잘 없거든요.
네.
그러면 그 사람들이 포기하는 구간을 내가 기다려서 차라리 나는 그러면 이 종목을 지금 안 사고 고점 대비 그럼 20% 정도 빠지는 구간이 일반적이라고 하면 나는 그러면 고점 대비 10에서 15% 빠질 때부터 봐야겠다. 그런 식의 이제 전략을 세워볼 수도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내가 어떤 종목을 정해놨으면 그 종목이 잘 갈 때, 추세가 강할 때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대부분 사람들이 수익만 생각을 해요.
음, 네.
얼마나 벌지. 근데 고점 대비 얼마나 밀릴 수 있는지도 가늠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시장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굳이 우리가 기준을 잡는다고 하면 그 종목의 과거에 비슷한 상황들을 찾아서 고점 대비 얼마나 밀렸는지를 대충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으면 좀 더 유리한 구간, 이 큰 시세 안에서 고점 대비 밀리는 구간이 여러 번 나왔는데 그러면 이게 앞으로도 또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전제를 가지고 있으면 뭐 고점에 매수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오히려 고점 대비 10% 이상, 15% 이상 분할 매수를 할 수도 있는 거고, 만약에 지금 여기 예시를 들었을 때는 20%잖아요.
음, 음, 어, 네. 음, 음, 네.
그러면 20%를 넘어가는 하락폭이 언젠가 나올 거잖아요.
음,
그럼 그때부터는 아, 이거는 평상시와 다르다.
음,
그러니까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대세 상승기에는 에도 20% 조정 국면이 있었다. 그러면 이 정도 범위 안에서는 추세가 살아있다라는 기준을 잡을 수도 있는 거고요.
음.
그래서 추세 판별의 기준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눌림목 매매를 할 때 조금 내가 어느 지점부터 매수를 들어갈까 그 기준을 잡을 때도 도움이 많이 되죠.
그럼 주가 추세 판단할 때 기준이 어떻게 돼요?
관심 종목 만드는 영상에서도 몇 번 언급을 드렸는데 일단은 주가가 이제 뭐 정배열이냐 역배열이냐 이렇게 상승 추세 구간에 있냐 뭐 이런 것들이 일단 중요할 거고요.
네.
섹터, 내용적인 거, 이 종목의 섹터나 내용들을 이제 찾아봤을 때 앞으로 기대되는 것들이 있는 건가, 뭐 실적이 늘어나고 있는가도 포인트 될 수도 있고요.
음. 음. 네.
아니면 정부의 정책적으로 밀어주고 있냐. 주가가 잘 가는 종목들 특징이 실적이 좋은 경우도 있지만 실적이 단순히 좋은 게 아니라 전망이 좋아야 돼요.
네.
그러니까 실적 전망이 좋거나 그리고 그 전망에 대한 근거들이 괜찮은가.
음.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AI, HBM 이런 쪽으로 전망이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산, 뭐 그 외에 뭐 지금 뭐 파마리서치 이런 종목은 이제 뭐 피부과, 뭐 리쥬란, 뭐 이런 피부 시술 이런 쪽으로 좀 성장세가 좋잖아요.
음. 네. 네.
이런 식의 이제 주가도 좋아야 되지만 그거를 뒷받침하는 내용도 괜찮은 것들, 그런 것들을 찾은 다음에 그럼 그 기업 안에서 거래를 해야 되는데 이제 어떤 종목은 한번 빠지면 고점 대비 막 30%씩 빠지고 어떤 종목은 한번 빠지면 20%씩 빠지고 그거를 이제 준비해 놓으면 이제 대략적으로 근데 보통 고점 대비 한 20에서 30% 정도 빠지면 보통 이제 하락장 같은 경우에 보통 그 정도 빠지거든요.
음. 네. 음. 네. 음. 아, 네. 음.
그러면 이제 그런 경우가 보통 단기적으로 기회가 되는 경우도 있고요.
음.
물론 무조건 반등한다는 게 아니라 그 업황이나 기업에 대한 그 재료적인 것들이 살아 있어야 돼요.
네. 음. 미래가 좀 보일 때.
그러니까 악재가 아니어야죠.
음.
심각한 악재가 아니어야죠. 극단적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음.
SK 하이닉스 최근에 잘 갔잖아요.
네. 네.
만약에 인기도 많잖아요. 이 종목이 증거금 20%예요.
음.
그러니까 미수거래, 신용 미수를 쓰면 내가 가진 원금보다 많이 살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럼 이제 입장을 한번 바꿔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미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 만약에 최고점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현금 미수를 최대한 다 끌어다가 예를 들어 원금보다 한 5배 샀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네. 음. 음.
원금보다 5배를 샀으면 10% 빠지면 거의 5배 이상 빠지는 거니까 거의 반토막이죠.
네. 그쵸. 음.
그러니까 원금이 안 남잖아요.
네.
그러니까 거의 이제 반대매매나 청산 당하겠죠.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만약에 고려를 해봤을 때 그럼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고점 대비 지금 10% 이상 빠졌잖아요.
음.
만약에 레버리지를 풀로 썼으면 손실이 엄청 어마어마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단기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그쵸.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이 하이닉스를 거래할 때 언제 포기할까? 그러니까 생각보다 시장이 스마트한 게 레버리지로 공격적으로 누군가가 들어오면 그 사람들이 손절하는 지점을 또 기다려요.
음.
이 사람 어차피 오래 못 버텨.
아. 음, 음.
그때까지 나는 안 사줄 거야.
음.
그런 경향이 또 있거든요. 종목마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파악을 하면 좋아요. 뭐 예를 들어 하이닉스도 그러면 과거에 추세가 잘 가는 구간들 있잖아요.
네.
결국에는 올랐지만 중간중간 이런 파동들을 보면 고점 대비 몇 프로 밀리나? 12%.
14%, 고점 대비 8, 9%. 아, 하이닉스라는 종목은 추세가 잘 나올 때 고점 대비 대략 10에서 15% 정도는 밀리는구나. 그럼 내가 이 종목을 매수를 할 때 이 생각을 하는 거죠. 적어도 10% 정도는 빠질 수 있다.
음, 네.
15%까지는 빠질 수 있다. 그러면 그 전제 하에 적당한 비중을 세우겠죠.
음,
그러니까 기대값이 이 종목은 빠져봐야 5%야 라는 종목이 있을 거고, 이 종목은 한번 빠지면 20%야.
음, 네. 어, 그쵸.
비중을 같이 할 수가 없죠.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과거를 통해서 어느 정도 파악을 할 수가 있다는 거고, 이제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해놓으면 그러면 굳이 내가 이런 추세 구간에 올라타는 것도 가능하겠지만 기본적으로 항상 리스크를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내가 만약에 느긋하다 그러면 남들이 보통 과거 패턴을 봤을 때 10% 구간부터 나는 분할 매수로 바뀌었다.
네. 음,
언제까지? 통상적으로 고점 대비 많이 밀려서 반등이 나왔던 그 비율 배율까지. 근데 이게 종목마다 다 달라요.
네. 종목마다 다 다르면은 그걸 다 알고 있어야 되는 것도 어렵네요.
그래서 오늘 그걸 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네. 아, 네.
네, 이거를 그러니까 매번 이렇게 차트를 보고 내가 아, 과거에 이 종목은 뭐 얼마나 빠지네 매번 이렇게 손으로 다 그어볼 수가 없잖아요.
네.
이거를 좀 빨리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이 종목은 특성이 어느 정도구나, 그거를 쉽게 하는 방법을 좀 오늘 한번 알아볼 겁니다.
어, 오, 오, 네. 좋아요.
그래서 이거를 하면 거의 막 5초, 10초 안에 대충 아, 이 종목은 한번 밀리면 이 정도 밀리는구나 빠르게 한번 볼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이 고점 대비 특정 구간에 이렇게 선을 쫙 그어보면 과거에 봤을 때 어느 정도 밀리는지를 쉽게 볼 수 있으니까 지금 그거를 한번 같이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음,
고점 대비 얼마나 하락했냐, 그 밴드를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
네네. 음,
이거 되게 쉬워요. 이거 되게 쉬워서 아마 한 금방 만들 수 있으니까 요거는 한번 만들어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수식 관리자 열어주시고요. 새로 만들기를 해볼게요. 그리고 뭐 지표명은 그냥 저는 그냥 구간이라고 할게요. 구간. 그리고 첫 번째 수식 이름은 퍼센트 배율 1 퍼센트 일단 이렇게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래에 한 줄만 쓰면 돼요.
음,
진짜 간단합니다.
음,
최고값을 찾을 거고요. 그리고 고가, 그러니까 고가 중에 최고가, 그러니까 제일 높은 지점 대비 몇 퍼센트 빠졌냐를 계산을 할 거라서 고가를 써주시고 쉼표, 기간, 그리고 괄호 닫고, 그리고 곱하기 배율 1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자, 기간을 정해줘야겠죠.
음, 네. 네.
그러니까 저는 기준을 120일로 잡을 거예요.
어,
기간이
120일이면은 반년인 거죠?
네, 6개월 정도. 그러니까 반년 동안의 최고가를 찾은 다음에 그 반년 동안의 최고가에서 몇 퍼센트를 밀렸냐, 그 라인을 만들 거거든요.
음,
그래서 120을 잡을 거고요. 그 다음에 배율. 이 배율이 뭐냐면 내가 정하는 그 비율이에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 배율 1 했잖아요.
네.
여기에 0.9를 하면 10%가 빠진 거죠.
네.
그러니까 1이 100이라고 봤을 때 0.9면 고점 대비 10% 빠진 겁니다.
네.
만약에 이게 0.9가 아니라 0.8로 되면 네, 20% 빠진 거고 그 라인이 되는 거예요.
20%.
그래서 요것만 나중에 바꿔주시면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일단 요렇게 만들어 보고 이상이 없죠. 그럼 이제 이 선을 한 개만 만들 거냐, 두 개 만들 거냐.
네.
이 선을 좀 몇 개 더 만들어 놓으면 내가 구간별로 볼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10%, 20%, 30% 구간 이렇게 선을 세 개 하나 만들어 봅시다.
아, 네.
요거를 똑같이 복사해요. 복사 2번 붙여넣기, 여기서 배율 2번, 그리고 이름도 퍼센트 배율 2 퍼센트 해주시고 3번 가서 붙여넣기 배율 2 해주시고 수식 이름도 퍼센트 배율 3이군요.
음. 네.
2가 아니라 3, 3 퍼센트. 그리고 여기 조건에다가 배율 2도 넣어줘야겠죠. 배율 2, 여기는 10%니까 고점 대비 20%, 0.8.
네.
그리고 여기는 30%, 0.7. 배율 3이면 0.7을 넣는 거죠. 이렇게 하고 라인 설정 가시면 이렇게 지금 선 색깔이 있는데 뭐 색깔은 뭐 맘대로 하셔도 되고, 저는 메뉴의 거는 빨간색, 그 밑에 거는 파란색, 그 더 아래 거는 초록색, 이렇게 한번 2포인트로 해볼게요. 두껍게 잘 보이게. 그리고 스케일 가셔서 가격으로 체크해 주세요.
네. 아,
그리고 검증 이상이 없죠? 저장. 네. 자, 한번 그럼 차트에 띄워보겠습니다.
네.
왼쪽 상단을 눌러서 사용자 지표 구간 이렇게 하면 선이 하나 나왔잖아요.
오.
자, 이게 뭘 의미를 하는 거냐?
네.
이 빨간 선이 지금 우리가 만들었던 여기 0.9잖아요.
네.
고점 대비 10% 구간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재보시면 고점 대비 10%죠.
네.
여기서 여기 파란 선은 20%죠.
음.
여기서 여기까지는 30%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선이 있으니까 대략적으로 종목을 파악하기 수월합니다.
음.
그러면 종목의 과거를 볼 때 지금 현대차가 있잖아요.
네. 네.
현대차라는 종목이 한번 밀리면 어디까지 밀리는지 특성을 빠르게 보는 겁니다.
음.
그러면 과거를 봤을 때 예를 들어서 뭐 추세 구간이 이런 구간들이 있죠.
네.
추세가 강한 구간에서는 보통 밀리면 어느 정도 밀리나, 대략 보면 파란 선 정도에서 반등이 몇 번 나오는 게 있고 웬만하면 빨간 선 아래로 잘 안 가죠.
음. 네.
아, 그러면 이 종목을 좀 자세히 열어다 보면 삼성 현대차라는 종목이 추세 구간에 있었을 때는 가끔씩 고점 대비 20% 정도 내렸던 이력이 있고, 그리고 잘 가는 구간에서는 보통 고점 대비 10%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다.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현대차라는 종목이 만약에 추세가 강하다면 내가 이 종목을 만약에 거래를 할 건데 적어도 이 종목은 조정을 받으면 10% 정도는 하락할 수 있다라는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음, 음,
그리고 예외적으로 가끔 좀 세게 맞으면 20%까지 세질 수 있다.
음,
웬만하면 30% 내린 경우는 잘 없다.
어,
그러면 이제 이런 전제 조건으로 전략을 세운다면, 그러면 내가 이 종목을 만약에 눌림목에 매수할 거야.
네. 아,
그러면 평상시에 이 종목은 지금 보통 일반적이라면 10% 조금 넘어가는 정도로 조정을 받으니까 벌써 여러 번 있었잖아요. 여러 번. 이런 구간도 있고, 과거도 보면 하락 추세 말고 상승 추세 구간에서 매매를 할 거니까 상승 추세 구간에서는 보면 보통 이런 구간들에서 가끔 뭐 3, 4개월에 한 번 정도는 20% 구간이 있고, 그러면 이제 이런 구간은 조금 확률이 높다.
네.
물론 종목이랑 섹터가 살아있다 전제하에 이런 특성을 파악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봤을 때 그러면 이제 이 종목의 특성을 우리가 알았으니까 이 종목은 보통 일반적인 경우에는 고점 대비 20% 정도는 잘 안 나오고 10% 정도에서 자주 왔다 갔다 한다.
네.
그러면 이제 뭐 분할 매수를 한다고 하면 10%에서 뭐 첫 번째 매수, 20% 구간에서 2차 매수, 뭐 이런 식의 전략을 세워볼 수도 있는 거죠.
네. 음,
물론 상승 추세라는 전제 하에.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추세가 강하지 않잖아요.
음, 네.
강하지 않기 때문에 이 종목 말고 추세가 좀 하이닉스를 예를 들어봅시다. 그러니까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지금 과거 특성을 보면 추세 구간을 봤을 때는 파란 선 잘 안 왔죠.
네.
그러니까 이 종목은 추세가 잘 나오는 구간에서는 웬만하면 고점 대비 10% 정도가 일반적이다. 그러니까 일반적이라는 게 내용이 좋든 안 좋든 이 정도는 있을 수 있다.
음,
여기를 넘어가면 이제 조금 긴장을 하는 거죠. 아, 원래 이 종목은 10% 정도 밀리면 보통은 반등하는 게 일반적인 종목인데 여기를 넘어가고 이제 만약에 20% 구간 가지고 온다?
음, 네.
이러면 이 종목에 뭔가 근본적인 문제가 없는지를 한번 고민해 보는 거죠.
아, 그쵸.
원래 이 종목은 20% 잘 안 가는 종목인데, 아니면 근데 만약에 아무 문제가 없는데 20% 종목이 20%까지 빨리 왔다.
네.
그러면 이건 또 혹시 기회가 아닌가?
아, 하락장일 때 그렇게 올 수도 있겠네요.
왜냐하면 자주 안 오니까. 네, 네, 예를 들어서 지난번에 이런 구간이 셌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 보면 이런 구간에서는 이런 하락은 잘 안 오는 하락인데 여기까지 오면 이제 이상함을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종목은 원래 10% 조정받고 반등하는 종목인데 왜 20%까지 왔지?
음, 음,
그러면 이제 의심을 해보는 거죠.
음,
뭔가 섹터나 시장에 영향에 문제가 있나?
음.
그러니까 뭐 지금 좀 가벼운 종목들, 뭐 예를 들어 다날 같은 종목을 예를 들어보면 이 종목도 과거를 한번 봅시다.
네.
과거에 추세가 잘 나왔던 구간들 특성을 보면 이 종목은 뭐 기본으로 바로 그냥 20% 내려오죠.
어, <laughs> 그러네.
그러니까 이런 종목 매매할 때는 아, 만약에 내리면 20% 정도는 맞을 수 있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그거를 기반해서 전략을 세우는 거고요.
음,
예를 들어서 그러면 나는 이 종목 눌림목 매매를 할 거야.
음, 음,
그러면 과거를 봤을 때 한 번씩 20% 정도는 이 종목은 눌리는 종목이니까 차라리 나는 그러면 마이너스 17%에 받겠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든 거예요. 만약에 그러면 이 종목을 내가 좋게 보고 있고 매매를 해야겠다. 그러면 고점 대비 마이너스 17%면 어느 정도예요? 대충 파란 선보다 좀 더 내려가는 구간이잖아요. 빨간 선 여기고.
네.
그러니까 이 종목은 봐도 변동이 크잖아요.
음.
그러면 뭐 고점 대비 20% 구간부터 나는 매수를 받아보겠다.
음.
그러니까 왜냐면 일반적인 상황에서 악재가 없어도 이 종목은 20% 하락하는 종목이니까, 왔다 갔다 하는 종목이니까.
아, 네네네네.
그러니까 그거를 이런 선으로 만들어 놓으면 좀 분석을 할 때 빨리 할 수 있다는 거죠. 최근에 변동이 컸던 종목들,
실리콘2?
실리콘도 좋네요. 실리콘2. 그럼 이제 이 종목을 예로 들면 이 종목은 갈 때는 뭐 거의 뭐 10% 정도에서 반등이 많이 나오는 특성을 보이지만 조정 국면이 왔을 때 이 종목도 거의 고점 대비 많이 밀렸었잖아요.
음. 네. 음. 네.
폭이 크잖아요, 하락폭이.
네.
그러니까 이 종목은 그래도 아, 큰 파동 안에서 한번 밀리면 크게 밀리는구나.
음.
뭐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도 뭐 이제 카페24 유튜브 쇼핑으로 되게 흥했던 종목인데 이 종목은 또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아쉬움이 남는 종목이에요.
아, 네. 어.
왜냐면 수익을 못 냈거든요. 그래서 기억합니다. 근데 이 종목 특성을 보면 어때?
아,
이 종목이 결국에는 이렇게 올라갔지만 이 종목은 한번 밀리면 엄청 많이 밀리는 특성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게 약간 그 종목의 끼라고 보는 경우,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종목이 구글 지분 투자 받으면서 결국엔 좋아졌거든요.
아, 네. 음.
결국엔 갔는데 가는 과정에 이 종목은 특징이 한번 밀면 막 50%씩 밀어버리잖아요.
음. 그러네요.
이번에도 밀렸잖아요.
네.
어차피 섹터가 좋고 좋은 종목인데 이 종목의 특성은 한번 밀리면 대충 이 정도 밀리는구나.
음.
밀릴 때 10%씩 밀리면서 가는 종목이 있고 한번 밀릴 때마다 막 3, 40% 밀리는 종목이 있고, 그러니까 이 과거의 이력들을 한번 봐두면 좋다는 거죠.
네. 음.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참고를 해볼 수가 있다.
어. 아, 종목을 매수할 때도 되게 좋을 것 같고, 버틸 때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종목이 그래도 지금 정상 범위냐 아니면 이상 범위냐, 그러니까 추세냐 아니냐 기준을 할 때 트렌드, 최근 경향성을 볼 때 좀 좋거든요.
마음의 위안이 좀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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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예를 들어서 APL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과거 차트가 많지는 않지만 최근 경향성만 봤을 때는 이 종목은 보통 그러면 이 빨간 라인이 10%잖아요.
네. 음. 네.
고점 대비 10% 정도를 이제 평균적으로 조정받는 특징이 있는 종목이고, 만약에 이제 여기를 넘어가면 조금 긴장을 해봐야겠죠.
음. 어.
그리고 만약에 이제 고점 대비 20% 구간에 왔을 때 자주 안 오는 거잖아요.
네. 네.
자주 안 오는 거니까 만약에 왔는데 이 종목에 뭐 문제가 없고 나는 이게 올라갈 거라고 나는 뭐 굳건한 믿음이 있다 라고 하면 반대로 나는 오히려 10%가 아니라 20%랑 70% 구간을 기다릴 수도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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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안 올 수도 있잖아요.
안 올 수도 있는 거죠. 네. 근데 이제 만약에 내가 그럼 여기 안 오고 샀으면 이거를 염두해둬야 된다는 거죠.
네. 아,
지금은 이제 일봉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분봉으로 보통 단기 거래를 할 때도 참고하면 되게 유용할 때가 있어요.
네. 아, 가끔 댓글로 이거 분봉에서도 사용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긴 하더라고요.
네, 아마 분봉도 됩니다. 분봉도 똑같이 이제 뭐 어떤 분들은 1분봉 보시고 5분봉 보실 거잖아요. 이제 분봉 특성도 좀 파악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거 기간을 좀 길게, 분봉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나는 뭐 240 정도 보겠다.
음, 네.
봉개수를 좀 길게 하루 이상.
네.
그러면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10%를 잘 안 오는 특징이 있죠.
네.
가끔 간당간당 추세 구간에. 그리고 뭐 예를 들어 YG 엔터다. YG 엔터 추세 구간을 한번 보면 뭐 이 종목도 보면 이제 분봉상으로는 10% 구간이 잘 안 오죠. 그러니까 요거를 조금 타이트하게 볼 수 있겠죠. 0.95 하면 고점 대비 5%잖아요. 그리고 0.9 그리고 뭐 0.85 이러면 5%, 10%, 15%.
음.
그러면 조금 타이트하게. 그러면 이제 아, YG 엔터는 분봉상 흐름상 봤을 때는 고점 대비 여기 파란 선 10% 정도는 몇 번씩 오는구나. 뭐 이런 쪽에 이제 특성을 파악을 할 수가 있고, 당일 급등, 뭐 예를 들어서 거래대금 상위를 좀 볼게요.
음.
동양철관.
음.
예를 들어서 지금 오늘 급등을 했잖아요.
네.
만약에 내가 지금 이 구간에서 추세 구간이라고 판단이 돼요. 그러면 빠르게 과거 급등했던 구간들을 찾아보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있고 여기가 있고 여기가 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끼 파악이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가까운 구간에 봤을 때 아, 이 종목은 한번 갈 때 밀릴 때 조정폭이 한 이 정도 되는구나. 빨간 선 5% 정도 좀 안 되는 수준으로 반등을 가는구나. 잘 갈 때. 그리고 과거의 특정 이런 구간들도 한번 보면 체크를 해보면 아, 이 종목은 시세가 강할 때 추세 구간에 이 5% 라인을 크게 안 밀고 가는 특징이 있구나. 한번 갈 때.
음.
그러니까 그런 특징이 있으면, 그리고 조정받아도 5%에서만 반등이 나왔던 예력이 있잖아요. 그러면 아, 이 종목은 테마성이 있고 한번 갈 때 쭉 가는 경향이 있고 조정받을 때 5% 정도의 반등이 나오는 특징이 있구나.
네.
그러니까 경향성이 있구나.
음. 네.
그러면 나는 눌림목을 잡을 때 뭐 고점 대비 4%에 한번 받아보겠다. 뭐 그런 식의 이제 생각을 가지고, 근데 이거를 기억을 못하니까 빨리 과거로 돌아가서 보는 거죠.
음.
파마리서치도 한번 볼까요? 파마리서치도 보면 일봉상 과거에 급등이 나왔던 때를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뭐 이런 구간들이 되겠죠.
네.
장대양봉 나왔던 날들. 그러면 24년 8월 7일이잖아요. 그럼 이때 올라가던 특성 같은 걸 참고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추세 구간에 있을 때 이 종목은 한번 조정을 받으면 지금 빨간 선이 5%니까 5%보다는 낮게 조정받는 특징이 있구나.
음.
뭐 대략 한 3% 정도?
음. 네.
오늘도 보면 시세가 들어왔고 고점 대비 몇 퍼센트 밀렸나 보면 여기가 지금 고점 대비 밀린 퍼센트 보면 대략 4.5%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대략 그 과거에 급등했던 끼랑 어느 정도 유사한 경향성이 있어요.
비슷비슷하네요.
물론 이게 뭐 무조건 이렇다는 건 절대 아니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기준을 잡을 때 그 정도 세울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 종목을 굳이 만약에 매매를 하고 싶어.
음.
그러면 분명 조정은 한 번씩 올 텐데 과거에 비슷한 상황에서 조정폭이 어느 정도 됐었나를 이제 선으로 볼 수 있는데, 이제 분봉상에서는 이거보다 조금 더 보기 편한 지표 같은 것들이 있어요.
네. 아, 네.
아예 밑에 그 보통 일반 분들이 이제 뭐 RSI나 뭐 MACD 이런 지표 깔아놓잖아요.
네네네네. 네.
그런 것처럼 조금 더 보기 편하게 만들어 놓는 방법도 있거든요. 그것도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는 이렇게 선으로 되어 있으니까 안 나오는데 이제 그래프로 과거에 몇 퍼센트까지 빠졌는지 이렇게 그래프로 좀 시각적으로 볼 수 있게 하나 지표를 밑에 만들어서 한번 볼 거거든요.
네. 네.
과거 하락폭 배율 만드는 게 있는데 새로 만들기, 그리고 이것도 뭐 변동폭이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이 종목이 몇 퍼센트를 밀렸었는지 좀 빠르게 볼 수 있는 그 특히 분봉상에서 보기 좋거든요.
음, 음,
그거를 좀 만들어 볼 건데 일단 하락폭이라고 할게요.
음.
그리고 이번엔 저가 나누기 최고가 괄호 열고 고가 쉼표 기간 쉼표 1 그리고 마이너스 1. 자, 이게 뭐냐면 최고값에서 저가를 나눈 것에 1 빼는 거니까 등락률이에요.
아,
그러니까 최고점 대비 이 저가 등락률이 몇 퍼센트냐, 그거를 이렇게 그래프로 나타내 볼 거거든요.
네.
그래서 지표 조건 설정에서 이거는 기간을 뭐 똑같이 120 해도 되고 뭐 240 해도 될 건데 일단 이렇게 해볼 거고, 2번은 상승폭도 해볼게요.
음,
평균적으로 저점 대비 이게 고점이 무한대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보통 저점 대비 몇 퍼센트 올라가면 이제 더 못 올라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 경향성도 볼 수 있어요. 이 종목은 예를 들어서 저점 대비 10% 올라가면 잘 못 가더라.
음, 네. 음, 음,
과거의 경향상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어서 상승폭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상승폭은 고가 나누기 최저가 괄호 열고 저가 쉼표 기간 쉼표 1 그리고 마이너스 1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검증 이상이 없죠.
네.
예를 들어서 아까 만들었던 사용자 지표에서 변동폭, 자, 뭐 선이 하나 나왔죠.
오, 네.
오랜 기간 거래했던 종목들 같은 걸 봅시다. 예를 들어서 두산에너빌리티, 그 고점 대비 하락이니까 0이 제일 높은 가격이 될 거고 최하단을 한번 보는 겁니다.
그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그쵸?
하락폭이 깊었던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 구간, 요 구간, 요 구간, 요 구간은 두산에너빌리티가 분봉상으로 단기간에 10% 이상 밀렸던 구간이에요.
음, 네.
자주 없죠. 그리고 그 위는 어디예요? 여기죠.
네.
오른쪽에 보면 0.05가 있죠. 마이너스 5%예요. 일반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분봉상 5% 정도는 밀린다.
아,
그리고 가끔 10% 나온다.
네.
분봉상으로.
음,
그러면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거. 두산에너빌리티 거래할 건데 만약에 지금이에요. 지금이면 이 종목은 보통 특별한 이유가 없어도 분봉상으로 고점 대비 5% 정도는 밀린다.
어,
그럼 내가 이 종목을 만약에 매수한다고 치면 고점 대비 3%, 4% 정도에 한번 매수해볼까? 이런 식의 전략을 세워볼 수 있다는 거죠.
음,
분봉상으로. 그러면 YG엔터 같은 경우도 보면 이 종목을 쭉 길게 보면 이 종목 분봉상으로 봤을 때 깊게 빼면 분봉상도 이 종목도 순식간에 뭐 9% 정도는 밀릴 수 있다.
음,
그리고 일반적으로 보통 많이 반등이 나왔던 구간 라인을 보면 0.04, 0.05, 그럼 5%죠.
음, 음, 네.
그럼 이 종목도 대략 5% 정도 분봉상으로 당일 급등을 했다 하더라도 5% 정도는 조정폭을 열어두는 게 좋다.
네.
그러면 이제 5%가 조정폭이니까 그거보다 약간 위에 4%, 3% 정도에 내가 분할 매수를 해보겠다.
음, 음, 네.
그리고 만약에 5%를 넘어간다. 그러면 평균적인 하락폭이 아니잖아요. 그럼 그때부터는 뭐 손절을 고려한다거나 뭐 이제 그런 식으로 해볼 수 있는 거죠.
음,
무조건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고 내가 이 종목의 특성을 볼 때 기준을 잡아야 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보조지표니까 기준을 잡을 때 좀 편리하다는 거죠.
아, 사실 저는 종목 거래하면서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기준을 잘 세워야 된다고 하는데 그 기준 세우는 게 진짜 어려웠거든요.
네.
근데 오늘 배운 이거 거래할 때 활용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지금 만약에 관심 있는 기업이 있다고 하면 과거에 비슷했던 구간들을 한번 찾아보고 그때 보통 몇 퍼센트씩 밀렸나.
네. 음, 음,
그러면 보통 이게 결국에는 갈 것 같은데 그 작은 하락에 못 버텨서 손절하거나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 정도 하락은 일반적이다.
음,
아니면 일반적이지 않다. 그 기준을 파악할 때 아마 좋을 겁니다. 각자 여러분들만의 그 좋아하는 종목들 한번 이렇게 쭉 한번 돌려보세요.
네. 음,
내 종목은 어떤 특징이 있나, 변동성 특징이 있나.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적절한 비중을 선택하는 게 중요하다.
음,
그래서 오늘 내용은 딱 그렇게 좀 마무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네.